넘어가지 못한 것이 참 아쉽죠.
음, 그렇습니다. 앞서도 말씀 한번 드렸습니다만은 어, 박찬호 선수가 육 회 가장 많은 실점을 했고 그 다음이 이 회였는데 이 회에 실점을 했다고 하는 것은 박찬호 선수가 일 회에 원투 펀치를 잘, 어, 테이블 세터들을 잘 막고 그 다음에 하위 타선을 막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실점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오늘 전체적으로 이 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육 실점을 하면서 오 자책, 안타를 아홉 개, 그중에 이 회에 여섯 개를 허용했는데요. 특히 이 회에 제구가 잘 되지 않았어요. 물론 이 변화구는 좋습니다만 오늘 빠른 공이 가운데로 몰리면서 주니치 이 회에 아홉 명의 타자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시발점이었어요.
음, 야, 지금 이것이 그 시모야마 선수가 사실 뭐 상시 출장 선수가 아닌데 오카다 감독이 오늘 출장을 시키면서 이런 어려운 경기가 된 시발점이었죠.
예. 그리고 나서 연속 삼 안타가 작렬됐습니다. 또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다가 바로 이 회에 얻어맞는 모습인데요. 도노우에 선수의 적시타, 그리고 나서 후지 선수가 때려냈고 빗맞은 타구 아라키 선수 안타. 더구나 그 다음에 또 이바타 선수의 내안타까지. 오히려 잘못 맞은 것이 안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타가 되고 또 빗맞은 게 타점으로 이어지고요.
모리노의 타석도 이거 빗맞은 게 바로 타점과 연결이 되죠. 아주 불운했었던 박찬호 선수였습니다.
이와 놓고 보면은 뭐 실책 나왔죠. 빗맞은 안타 나왔죠. 그다음 실점 나왔죠. 그러니까 안 좋은 모습이 다 나온 그런 종합 선물 세트가 이 회 다 나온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스즈키 선수로 교체가 되면서 안정감이 있었던 삼 회였죠. 삼 회에 사에키 선수에게 안타였습니다만 여기서 더블 아웃이 되면서 더블 플레이가 이어지면서 삼 회는 잘 마무리했고요. 사 회 들어와서 이 후지 선수, 구 번 타자 후지 선수를 안타로 내보낸 것이 또 잘못됐습니다. 첫 타자 다니시케 선수는 삼진 아웃, 이 타수 이 안타를 허용하게 되는 박찬호, 후지 선수에게 이렇게 안타. 이것이 이제 바운스가 크게 되면서 이 루까지 가게 되는 후지 선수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라키 선수가 오늘 모두 타점을 기록하는 안타를 기록합니다. 가운데로 몰린 공이 많았었고요. 변화구보다는 빠른 공의 위력이 떨어진 박찬호 선수였습니다. 여기에 바로 시모야마 선수의 실책성 플레이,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드러났고요. 이승엽 선수는 대타로 구 회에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상당히 좀 아쉬워하잖아요. 그래서 스윙에 자신이 있는 겁니다.
낮은 공을 걷어올려서 우측에 안타.
시즌 초에 지금 그 스트라이크가 아닌 떨어지는 낮은 볼이었는데 저 공에 삼진을 많이 당했는데 그 공을 에, 지금 받아쳐서 안타로 만들어낸다는 것, 어, 이런 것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승엽 선수가 시즌 초보다는 좀 달라지고 있고 이 밸런스라든가 모든 것이 좀 좋아지고 있다. 아, 이것은 어제 음, 안타를 만들어내지 못했지만은 상당히 아쉬워하고 자기 스윙을 하고 그리고 그 타구가 외야 쪽으로 뻗어나갔다는 것, 이런 것으로 견주어 봤을 때 오늘 좋아질 것이다. 역시 좋아졌고 그렇다고 보면 다음 경기에 더욱더 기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